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의 인사이트 정보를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텔의 앞으로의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 또 책임질 수밖에 없는 모빌아이의 상장 소식이고요. 모빌아이는 인텔이 인수한 기업인데 자율주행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 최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다고 하고요. 기술을 이제 막 개발하고 있는 정도가 아니고 상용화를 끝내서 GM이나 아우디나 BMW 등에 공급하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기술력적으로는 입증이 되었고 앞으로 더욱더 얼마나 많은 사업에서 두각을 보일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 시가총액이 무려 60조 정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마 최근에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60조보다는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60조면 작년에 리비안이나 누뱅크나 이런 좀 큰 기업들 빼고는 근래 이 정도로 큰 규모의 기업이 IPO 일정이 근래에 잡힌 게 없었습니다. 물론 더 빠르게 상장하는 기업이 있을 수 있겠으나 원래 1분기에 상장을 할까 말까 했던 기업들도 전부 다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이유는 아시겠지만 증시가 안 좋기 때문인데 동시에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워낙에 이렇게 좀 그래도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규모 있는 기업이 흔치가 않은 데다가 원래 흔치 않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기업은 흔치 않은데 또 인텔과 엮여 있고 이렇게 큰 규모의 기업 상장이 앞으로도 없을 거기 때문에 당분간 꽤 주목해 볼 만할 것 같고요. 모빌아이는 이스라엘 기업인데 자율주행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개발한 회사라고 합니다. 로고 이렇게 생겼고 7일날 기사화됐는데요. 상장을 원래 언제 할지 2022년쯤에 한다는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는 중반쯤으로 목표로 한다고 하고요. 인텔이 2017년에 인수했다고 합니다. 모빌아이가 주목받는 이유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장해 나간다는 회사라기보다는 이미 기술력에서는 탑이고 훨씬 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주목해 볼 만한데 역시 인텔의 앞으로의 사업에 얼마나 많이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은 부분을 함께 할 수 있을지가 중요할 거고 데이터가 이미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어떠한 기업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기업들이 상장을 다 연기했는데 특히 차임 같은 규모 있는 기업들, 이 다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어라고 부르잖아요. 대어들이 다 3분기에서 4분기로 미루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주목할 만한 회사가 모빌아이 빼고는 제 눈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목해 볼 만하고, 인텔의 자회사와 전기차 시너지의 박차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미래 전기차의 시장의 핵심은 역시 자율주행이죠. 물론 배터리도 있지만 일단 자율주행에 초점을 맞추고 여기서 굉장히 앞서 있는 모빌아이가 인텔과 함께 다른 기업들이 갖지 못한, 물론 기업마다의 장단점이 있겠지만 충분히 인텔이 이 자율주행 분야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여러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적으로도 충분히 경쟁 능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와 그리고 기술력을 동시에 가진 기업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미 25개 이상의 고객사들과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보시면 BMW, 아우디 등등 꽤 많은 고객들과 그리고 엄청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쭉 보시면 역시 중요한 건 자율주행 분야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얼마나 이 자율주행이 고도화되고 그걸 상용화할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 역시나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건 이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자금력도 역시 인텔이 뒤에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좋을 거고, 두 번째로는 이미 많은 이 데이터를 쌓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이제 막 시작하는 기업들과는 말도 안 되는 격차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미 많은 고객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더 개발하고 나서 판매하는 건 역시도 훨씬 더 판로 면에서도 이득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주목해 볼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S1 파일이 공개가 되면 제가 한번 쭉 훑어보고 괜찮다 싶다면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